후보자님 수고 많으십니다.
네.
예, 경기도 부천시을 더불어민주당 김기표입니다. 그 법원의 그 인신구속 사무처리에 관한 예규라는 것이 있죠.
예.
그 이제 거기에 보면은 기존에 이제 이십일 년 일월에 이제 예규가 변경이 됐나요? 그 법정구속 관련해서. 그러니까 피고인에 대해 실형을 선고할 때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법정에서 피고인을 구속한다라고 돼 있던 것이 어, 피고인에 대하여 실형을 선고할 때는 구속의 사유와 필요성이 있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법정에서 피고인을 구속한다, 이렇게 바뀐 것 같네요.
음. 네.
그거 알고 계신가요?
예, 대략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뭐 이십사 년 만에 개정됐다는 게 맞습니까?
제가 얼마 만에 개정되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굉장히 오랜만에 개정된 건 맞죠?
예, 예.
예, 제가 파악한 자료는 그래서 뭐 확실치 않아서 질의 드리는 겁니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래서 저희가 우리 후보자님께 법정 구속률을 좀 이렇게 요청드렸더니 자료를 뭐 그 통계하는 자료가 없다고 이렇게 전 답변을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법정 구속률은 따로 관리를 하는 데이터는 아닌 모양이죠.
예, 그런 것은 제가 못 들어봤습니다.
저기 피피티 좀 띄워보실래요?
예. 네.
이게 제가 <laughs> 플랜카드 보면 굉장히 우픈 플랜카드예요. 제 의정부인데, 제가 의정부 가면 그, 아, 그 청사가 좁기 때문에 밑, 앞에 그 주차장이 굉장히 넓게 한 두 군데 영업을 해요. 그 중에 한 군데인데 <laughs> 오늘 법정 구속 될 것 같으면 이십사 시간 주차비가 십오만 원 되니 주차장 사무실에 차 열쇠와 차 인수할 분 전화번호 꼭 남겨주세요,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러니까 어떤 일이냐면 선고받으러 갔다가 법정 구속 되면 이제 자, 자동차가 주차되어 있는 걸 누가 처리를 못하는 거죠. 실제로 법원 내에서도 그런 일이 많죠. 법원에 주차를 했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들어가서 법정 구속된 거예요.
네.
근데 저는 이것을 보면서 제도적으로 이게 맞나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돼요.
예.
무슨 말이냐면 모르겠어요. 이게 정말 다 자백을 하고, 그런데 정말 이거 실형 선고하면 정말 도망갈 것 같은 아주 확실한 사람이라면 모르겠어요. 다 자백, 그 범죄 다 인정되고.
네.
그런데 재판 과정에서 굉장히 다퉈요.
예.
다투는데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무죄 아니면 내가 이제 실형 받는다는 각오로 보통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정말 일 심 선고 받으러 갈 때는 정말 이게 마치 교도소 담장에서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는 심정으로 갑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무죄를 확신하고 가기도 하고 혹은 벌금형을 생각하고 가기도 하고, 한 사람이 덜컥 법정 구속이 돼버리는 거죠. 근데 혹시 그동안 무죄를 다퉜던 사람은 이제 항소심에서 다시 무죄를 더 이제 실형이 났으니 더 정교하게 다퉈서 어떻게든 무죄를 내야 된다고 생각할 텐데 이게 이제 구속이 돼버리면 더 방어하기가 어려워지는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저는 이 법정구속 제도가 기본적으로 헌법에서 생각하는 무죄, 헌법에서 규정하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 맞나. 아무리 일 심 재판까지 거쳤다 하더라도 당장 주변 사람들을 해할 우려라든지 계속해서 범죄를 어, 저지를 우려라든지 뭐 강력한 범죄라든지 이런 게 아닌 한 정말 최종심에서 확정이 되어야 되어, 되고 구속시키는 게 맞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거, 이거에 대해서 후보자님 생각 어떠신가요?
예, 그 부분은 어, 이렇습니다. 저도 이 형사사건 재판을 하면서 항상 고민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실형 선고할 때 특히 그랬던 문제인 것 같고요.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이게 무죄 추정의 원칙과는 배치되는 거 아니냐, 확정이 안 됐는데.
예. 네.
그래서 그 부분을 항상 고민하고 있고, 이게 법정 구속에 대해서는 조금 기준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에, 어떻게 보면은 어떤 경우는 구속이 되고 어떤 경우는 구속이 안 되는 것이 오히려 사법 불신을 키울 수 있는 소지가 많아서 어, 또 어느 정도 기준이 있었으면 좋고, 그다음에 피고인들에도 예측 가능성이 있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 고민을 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저희가 합리적인 방안이 있어야 될 것 같고, 이게 말씀하신 대로 이제 도주의 우려가 있다든지 보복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아니라면 에, 그 법정 구속을 하는 것은 조금 자제하는 것이 어떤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렇죠. 시, 실제로 불구속 상태에서 계속 재판을 받아왔고 보복을 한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도주를 한 것도 아니고, 물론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어요.
예. 예, 예. 네.
선회해서 해석하면 실형 선고가 된 거는 이제 확인했으니 도주할 수 있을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옛날에 영장 이른바 실질심사 구속전 신문 그 제도 도입할 때 구속영장 청구됐다고 통지하면 다 도망갈 텐데 어떻게 하냐고 반발을 했었어요.
네. 예. 예.
그런데 그 제도가 아무 문제 없이 진행이 그 운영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저는 그런 기우에 속한다고 생각해요. 마치 그 어떤 합격자 발표보다 더 살떨리는 선고를 그런 발표를 들어가는 것과 같은 입장에 처해 알겠습니다. 이것은 구속영장에 있어서는 더 문제가 저는 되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어제 박영재 후보자께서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조서만에 의해서 재판하는 것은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다고 했는데 영장, 우리 이제 후보자님께서 영장 그 전담 판사를 하셨으니까 더 여쭤보는 거예요.
네.
질의 드리는 겁니다. 영장 단계에서는 법, 검찰에서 일방적으로 작성하는 조서 그리고 수사보고서를 가지고 사실 피의자를 대면하는 절차는 있지만 그것이 한정된 자료로서 지금 구속을 심판하는 거자, 결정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 어디 강력범죄도 아니고 누굴 위해할 것도 아니고 이런 이런 거, 그리고 실제로 증거도 다 확보돼가지고 검찰에서 이제 기소만 남, 남고, 남았고 구속된 다음에 이제 다른 거, 야 뇌물 줬냐 안 줬냐 이거 따지려고 지금 구속시키는 그런 사안에 있어서 당장 구속을 이른바 화이트 칼라 범죄라든가 정말 다퉈야 되는 범죄에 있어서 정치인이라든가 이걸 미리 구속을 시켜서 아주 새로운, 그래서 그것이 어 정말 죄송합니다.
예, 드리시죠.
그것이 저는 이른바 검찰의 정치적인 어떤 개입을 저는 불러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말하자면 어떤 사건이 확실하게 유죄 판결이 다 확정돼서 구속이 된다고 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수사기관에, 검찰하고 좀 따로 그 하진 않겠습니다. 수사기관의 정치적 개입이 줄어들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편이에요. 자기가 수사하는 과정에서 누군가를 구속시켜서 정치인은 정치인대로 어떤 영향을 미치게 하고 회사는 회사대로 망하게 하고 이런 어떤 힘을 갖게 되면 계속해서 수사로 다른 일을 하려고 하는 의도가 생기는 것 아닐까? 이게 무슨 정파적인 걸 떠나서 제가 그 어떤 변호사를 하면서도 느꼈던 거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들어보, 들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뭐 의원님 말씀하시는 내용을 제가 취지를 이해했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법원에서 추진하는 것이 조건부 구속영장을 추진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에, 뭐 영장이 발부냐 기각이라는 일도양단의 판단이 아니라 이 어떤 조건을 제약해서 신병을 풀어주고 에, 그렇게 좀 자유롭게 방어권 행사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어, 저희가 논, 연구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제도로 보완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구속영장이 예, 그런 우려하시는 그런 목적으로 사용되는 일은 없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